저희 장난감도 사러 가자. 네. 저희 어머니 아주 신나셨습니다. 나이키가 세일을 정말 많이 해가지고 득템할 게 진짜 많았어요. 예약자분 존함 알려주세요.
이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네.
비가 안 올 것 같나요?
일단은 8시 이후에 1mm 미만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원하시면 캔슬은 해드리거든요.
아.
예약자분 존함. 네. 오늘은 아울렛 갈 거거든요. 파주아울렛 갈 거여가지고 이번님이랑 유연이랑 로이랑 같이 갈 거라서 준비하고 서울 가서 로이랑 유연이 태우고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확장 오픈한 지 지금 100일이 돼가지고 되게 다양한 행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12월 달 연말이니까 연말 행사도 또 많이 하고 브랜드가 한 70개 정도 입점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클 것 같아요. 파주 아울렛은 진짜 옛날에 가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가서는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게 이제 실내도 되게 잘 돼 있다고 근데 하긴 해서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하면은 이제 실내 위주로 돌아다니거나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신세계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노브랜드도 있더라고요. 시간 되면은 장도 마지막에 딱 보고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서울에서 출발하면은 1시간 정도면 간대요. 길이 또 많이 좋아지고 해가지고 금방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 뜨거워.
옷 계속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안에 이렇게 되게 얇은 폴라티 요거 입었거든요. 그 치마는 요거 자주에서 산 요 치마 이거 입었어요. 외투는 요거 프롬헤드 투토 요거 입었고 가방은 홀리 러브스 러브 요거 맸고 그다음에 카메라랑 장비가 많아가지고 요거 조셉 앤 스테이시 요거 하나 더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갔다 올게요. 저 이거 봐, 되게 예뻐.
그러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로이 장난감도 사러 가자.
네.
<laughs> 로이 장난감 뭐 사고 싶어요?
어? 헤어 가버려.
헬로 갑옷이요. 알겠어요. 와, 와, 여긴가, 여기네. 와. 주차 공간이 엄청 넓게 돼 있네.
엄청 넓다.
차가 되게 많은데도 엄청 넓네.
차가 계속 들어가는데 다 비었대.
그리고 주차 칸이 넓어.
어.
아, 주차칸 넓은 게 제일 좋아.
주차 칸이 넓어.
아니 여기 주차 타워를
진짜.
아, 좋다 봐요, 아니요.
생긴 지 별로 안 됐나 봐.
그럼 뭐야 이거? 근데 진짜 이거 사이 넓다.
그치? 차 사이가 엄청 넓게.
와.
그래서 그냥 됐어. 로이 내릴 것 같아.
아, 타지 마.
차 사이 넓은 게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
근데 이런 거 8만 원대면은 괜찮은데?
야, 충분히
이런 건 엄청 크네. 로이야, 마루. 로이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
뛰어. 데려가 안에 아, 다가 비행기다.
어? 비행기네?
로이 어머니 아주 신나셨습니다. 쇼핑하시느라. 귀여운데? 자기가 근데 이거 13만 원 하던데?
싸네.
이게 양면이야.
저야 이렇게 치면 거기보다 더 싸.
와, 우리 로이 힘세네. 우와.
그래, 빠방이 타! 이쁜데? 얼마야? 앞에 봐봐. 이쁜데? 가벼워?
털 있는 거 이런 거 하나 살라고 약간 좀 너무 캐주얼한 거 말고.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이제 골프웨어를 보러 갈 거예요. 여기가 좀 짧지?
어?
여기가. 그치?
뭔가 사진기.
이거는? 이것도 좀 이게 그나마 더 에이세컨즈도 있고 스타일란다도 있고. 여기 아, 여기가 실내여가지고 구경하기 좋네.
블루종 여기다. 긴장방아 하나 패딩.
최초로 아울렛에 입점되어 있는 H&M이래요. 70%. 평소 느껴보지 못했던 가장 행복한 미소를 하고. 나이키 신발. 나 이거 사지 않았어? 나 이거 샀잖아.
아, 나 찡이는 거 별로 싫어해.
14만 5천. 이거는 이거 11만 원인데?
아, 이거 좋다.
좋아? 이거 진짜 괜찮다.
오, 사고 싶지?
얼마야?
잘 치시네. 그냥 일반적으로 쓰시는 클럽 중에서 제일 가벼운 게 핑이에요.
아,
핑이 여자들이 제일 쓰기 괜찮죠?
그러니까 스펙이, 예, 그러니까 두 개가 나와요.
네.
가벼운 게 있고 이 샤프트가 부드러운 게 있고, 똑같은 모델인데 얘는 A라고 써 있잖아요.
이건 좀 탄탄한 거예요? 네.
이 A가 더 강해요. 얘는 L로 써 있고, 그래서 얘는 스펙이 두 가지로 나와요.
아, 아웃백 저기 있네. 멋있다.
엄마 차가워, 진짜. 엄마 차가워서.
아, 이렇게 계단으로 다 연결돼 있네.
다 연결돼 있지?
엘리베이터도 있고. 아웃백 엄청 엄청 크게 있네. 아웃백 먹을까?
고객 여러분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1층
이거는 육칼, 요거는 곰탕.
후 불어서 하고 뛰어 들어갔어. 세상에 나 오집에서 안 나오신대. 하나도 안 뜨거워.
맛있다.
맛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끈적끈적한 떡볶이야.
팥튀김 맛있다.
어?
딱. 덜어줄까 여기?
응. 빨리 가서 먹어야 돼.
야, 여기다 밥 말아 먹어도 되겠네.
엄마 그거 뭐야?
아, 그래요? 끝났어요?
네.
이런 숟가락. 이거 하나 살까?
나 이거 지금 내가 못 먹거든.
이거 하나 살까, 여보? 자기야? 이거 계란말이용 후라이팬인데.
엄마한테 허락 받고.
너무 귀여운데? 슈퍼마건이 50%까지 할인하는데? 뭔가 편하게 신을 수 있는 단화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도 이쁜데? 이런 신발 사고 싶은데. 이런 거.
나는 광택을 싫어해.
귀엽다. 그치?
네 스타일이다.
어때? 아, 저것도 이쁘고.
71,000원. 네 스타일이 이거야.
내 스타일 이거야? 근데 안 해도 되겠다. 주차장 진짜 넓네.
야, 울리는 거 봐. 진짜 넓다.
우리 주차장 안 좋으면 못 돌아다니잖아. <laughs> 언니랑 나랑.
절대 못 가지. 주차장이 무조건 영순이, 영순이.
바로 앞이기도 하고 칸도 넓고 주차 타워가 엄청 좋네. 오늘 프리미엄 파주 아울렛을 갔다 왔는데 생각보다 서울에서 되게 가깝더라고요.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1시간도 안 걸려서 도착을 했어요. 제가 옛날에 파주 아울렛 생겼을 때 한번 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랑 완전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확장을 했다 보니까 더 다양한 브랜드도 많이 생기고 이게 다 회랑형으로 이렇게 지붕이 있게 돼 있다 보니까 비가 와도 쇼핑을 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어요. 제가 뭘 샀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고 싶은 게 진짜 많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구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조만간 다시 비버님이랑 가자고 하고 일단 간단하게 구매를 했는데요. 나이키가 세일을 정말 많이 해가지고 득템할 게 진짜 많았어요. 막 후드 집업이나 패딩 같은 것도 진짜 쌌고 이런 후드 집업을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회색깔이고 앞부분에 이렇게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예쁘더라고요. 사이즈는 저는 이렇게 좀 타이트한 거보다 넉넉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X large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금액은 원래 13만 9천 원인데 50%를 해서 69,500원인데 여기 20% 추가 할인을 더해줬어요. 그 다음은 신발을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4만 원 초반대였는데 여기 20%가 더 됐었어요. 저는 원래 이거 올검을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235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 이 좀 연보라 색깔이 들어가 있는 색깔을 구매를 했어요. 235도 맞기는 맞는데 진짜 너무 딱 맞아가지고 발이 좀 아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35보다는 240이 맞을 것 같아서 그냥 이게 어차피 좀 여름용 신발이거든요. 위에가 망사처럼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봄, 여름, 가을에 신기에는 이런 색깔도 괜찮지 않을까. 연한 회색깔 같은 거에 연보라색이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타이틀리스트를 갔는데 골프웨어 브랜드가 진짜 많고 AK 골프라고 해서 골프채만 이렇게 파는 또 매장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종류도 많은데 시타를 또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골프에 대해서 관심이 있진 않지만 비버님이 또 골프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구경을 하러 갔다가 시타도 해보고 막 골프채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안 샀는데 그것도 너무 아쉬워요. 타이틀리스트에서는 모자를 하나를 샀는데 요 모자예요. 하얀색 모자가 때가 금방 타가지고 또 오래는 못 쓰더라고요. 이게 빨아도 좀 누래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딱 기본 스타일의 타이틀리스트 모자를 하나 샀어요. 이거 말고 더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그거는 제 이 두상 사이즈 그 길이가 조금 안 맞더라고요. 그나마 이게 잘 맞아가지고 이걸로 샀고, 그리고 얘는 한 29,400원 정도 했어요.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잠바 두 개를 샀는데 스타일 온에어라고 멀티샵이었어요. 막 명품도 팔고 뭐 필라 이런 브랜드도 팔고 뭐 이렇게 다양한 하여튼 브랜드가 판매를 하는 그런 멀티샵이었는데 유유 언니가 먼저 입어봤는데 괜찮다고 해가지고 같이 갔다가 이제 구매를 하게 됐는데 레인바이라는 브랜드였는데 구스 자켓이었는데 너무 가볍고 편하고 좋더라고요. 길이감도 그렇게 안 길고 제가 원래 이렇게 롱 스커트에다가 위에 뭐 가디건이나 니트 같은 걸 입는 걸 좋아하는데 거기 위에다가 입기에 되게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색깔이 베이지랑 블랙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한테는 90 사이즈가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베이지가 90이 없었어요. 그래서 요 그냥 검정색으로 구매를 했는데 일단 되게 가볍고 그냥 코트 같은 거 안에 입기에도 좋고 뭐 그래가지고 요거는 겨울 내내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셀렙샵 에디션이라는 브랜드 옷이었는데 잠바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 그냥 후드로 돼 있는 요런 잠바인데 이것도 구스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뭔가 몸에 착 감기면서 되게 가벼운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얘는 좀 귀엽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원래 후드티나 뭐 청바지 이런 것도 입는 걸 좋아하잖아요. 색깔이 좀 특이했어요. 스카이블루랑 카키 한 중간 정도 색깔 되는 것 같은데 예쁘더라고요. 일단 가볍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따뜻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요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 로이랑 같이 갔었는데 로이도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일단은 그 크리스마스 지금 이제 시즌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데코도 크리스마스처럼 이렇게 해놓고 거기 이제 중앙에 기차가 이렇게 다녀요. 아기들이 탈 수 있게. 로이도 그걸 탔는데 크리스마스 데코랑 같이 그 기차를 이렇게 타고 움직이는 그런 걸 하다 보니까 로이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크리스마스 마켓도 이제 진행 예정이고 다양한 또 이벤트를 하는 게 크리스마스 시즌이기도 하지만 신세계사이먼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이 그 확장 이전을 한 지가 이제 100일이 됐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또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2월 달에 가셔가지고 다양한 혜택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울에서 가기에도 가까운 또 근교니까는 가족이나 연인들끼리 그 나들이 가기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좀 피곤하긴 했지만 좀 득템한 것도 있고 좀 콧바람도 쐬고 예쁜 사진도 남겨가지고 되게 기분 좋은 하루였어요. 이제는 또 내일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laughs> 얼른 저는 또 자러 가보도록 할게요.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